자, 영탁사랑 100% 소주 부문 1위, 천연 미네랄 국가 고객 만족도 1위. 자, 영탁처럼 순하고 부드러운 영탁처럼. 네. <laughs> 자, 다들 잔 가져오셨죠? 아이고, 좋습니다. 잔이 쫙쫙 바뀌네 그냥. 새로운 잔 마음에 드세요? <laughs> 괜찮아요. 다른 잔을 들고 계셔도 괜찮아요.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. 좋아요. 아유, 잔으로 시원하게 한잔하고 우리 공연 이어가 볼까요? 네! 아따, 예쁘다. <laughs> 소주도 한잔 할래? 대구가 막창이 끝내주잖아. 이거 마시면 우리 뭐 하는 거다? 자, 건배. 사귀는 거다. <laughs> 전복 먹으러 갈래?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갈래? 슬쩍 기대로는 내 팔을 어깨 위에 두르고 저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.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. 좋아, 걱정 마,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. 진짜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만 할까. 전복 먹으러 갈래? 휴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이 기분 따라 훌쩍 떠나볼래. 가자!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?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. 까먹기 번거로우면 찐도 괜찮아.
아니 뭐든 어때? 숱한 장어 새우 대게 둘이서 간다면 난 어디든 좋아. 어느새 바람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. 좋나? 걱정 마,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. 진짜야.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나 말까. 진짜로 좋은 것만 주고픈 나 말까. Yeah. 먼저들 한잔 하고 계시고 저는 여기서 자, 여기 숨겨놓은 한 잔을 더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잔을 다시 따라봐요. 네. 다시 따르셨어요? 네. 오케이. 어우, 아버님 저기 잔 색깔 막 어떻게 하시는지 몰라갖고. 형님, 네, 그죠? 아, 빨간 잔 드셨네. 예뻐요. <laughs> 아이고, 됐다, 아버님 됐다. 아이고. 자, 잔 드셨나요? 저 뒤에는? 오케이. 네, 자, 잔을 다 드시고. 자, 소주도 한잔 할래. 돼지국밥이 끝내주잖아. 이거 마시면 우리 계속 사랑하는 거다.